네, 안녕하십니까. 다시 만나봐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어, 흐르고 티비 코로나 블루 에피소드 이, 두 번째 우울의 치유. 치유의 인문학, 예, Grow the Good That Lasts. 지속가능한 선한 영향력 기르기입니다. 한국시치료연구소 제주 힐링포엠 원종섭 박사입니다. 시, 아름다운 방법으로 진실을 표현합니다. 인문학이 모든 학문의 근간이 되는 이유는 thinking, 사유에 있죠. 자, 결론적으로는 마음의 근육, 회복 탄력성 키우, 어, 키우기, resilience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신화와 신들, 그리고 얽혀있는 여러 가지 신화, myth 이야기들을 이야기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훌륭한 철학자들과 우울하거나 슬프거나 고립됐다거나 하는, 예, 푸른빛이 나는 우리의 시인들도 있습니다. 예, 더 훌륭한 우리나라 시인들도 있죠. 자, 하나 풀어봅시다. 핑하는 방식이 삶을 좌우한다. 최초의 방청객 김은영 씨 풀어보세요. 오, 그렇죠. 천재. 예, 말하는 방식이 삶을 좌우합니다. 우리 치유의 문학은 언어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우리는 흔들리는 게 아니라 뭐 파도를 타는 것이니까요. 자, 그 파도를 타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Fantasies, 공상, 망상, 황상, 온갖 잡념들이 우리 마음에 들어온다. 어떤 것들이 일어나냐? 어, unacknowledged, 인정받지 못하거나 unreceived, 수용되지 못한, 받아들여지지 못한 나의 의지들이 다시 태어나서 새로 생겨서 무의식 속을 뚫고 나와서 나를 침범하고 마침내 나를 괴롭힌다. 자, 그런 우리 정신 안에는 끊임없이 새로운 이미지들이 떠오릅니다. 마음의 근육 혹은 면역 혹은 아까 말한, 그렇죠, 판타지, 공상들입니다. 어, fabulous images, 엄청난 이미지들이 우리 안에 엄청나게 끊임없이 떠오르죠. 아, 예, 초록색 우리를, 예, 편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몇 개 해보겠습니다. 어, 제가 배를 하나 주문했어요. 어, 공기 오염이 없는, 예, 노르웨이 북쪽을 달리는 바이킹호예요. 노마드, 새로운 노마드죠. 어, 새로운 거 하나 해보겠어요. 고양이가 죽으면 김은영 헐 헬로키티. Oh my God. 원래가 소의 해죠. 소가 한 마리 있으면 소원, 소원을 빌어봐. 소가 두 마리 있으면 two, 그렇죠. 어, 잘해요. 어디 있어요? 소가 네 마리 있으면 소포. 오늘 소포클레스 나와요. 그 다음에 소가 여러 마리 있다. 소스. 그래, 소스. 좋아요. 아, 네. 유언비어 생각나죠? 가장 가난한 왕은 네, 최저임금. 가장 외로운 왕이 있었어요. 이스라엘에. 그렇죠? 솔로몬 왕. 솔로몬. 솔로. 좋아요. 참깨가 죽으면 죽은 깨. 네, 맛있는 참깨가 뿌려져 있는 김밥을 네, 옆구리 터지게 하면 안 되는 이유. 구우면 안 되는 이유. 그렇죠. 맛있는 김밥이 죽은 깨. 좋아요. 왕들이 이별할 때 하는 말, 바이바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어, 방청객 역할을 하네요. 자, 사랑의 감정은 어느덧 잦아들고 그 자리에 생활의 책임과 의무가 바글거린다. 바글거린다. I'm so busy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무엇이 우리를 치유하는가? 일. 비극입니다. 비극이 치유입니다. 비극의 효과가 예, 정화와 승화죠. 우리의 마음을 정화시키고 승화시킵니다. 카타르시스는 연민과 공포와 밀접한 관계가 있죠. 운명의 굴레하면 생각나는 음, 여러분들 중에 오이디푸스 있죠. 웨디푸스가 있는데 그는 그의, 그의 운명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그러니까 Chain of Fate, 운명의 사슬을 끊지 못했습니다. 아버지 왕을 죽이고 어머니 왕비를 뺏어서 결혼하고 그 어머니에게서 두 딸을 낳고 이걸 나중에 알아서 자기 눈을 파고 고향 테베를 떠나는 우리의 쓸쓸한 비극의 운명 오이디푸스 생각이 나십니까? 네, 오이디푸스입니다. 스핑크스의 세 가지 문제를 풀죠. 나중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오이디푸스가 떠납니다. 운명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했어요. 자, 비극은 어떻게 되느냐? 나쁜 감정을 배설해준다. 어, excretion of bad emotion 합니다. 카타르시스를 통해서 마음은 연민과 공포라는 불안하고 나쁜 감정을 배설하게 되고 그 배설을 통해 마음이 정화되고 그 정화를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calm, peace, 고요해진다는 거죠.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비극이. 그리고 그 비극은 우리에게, 그렇죠, 연민의 감정을 불러일으켜서 예, 동정을 일으킵니다. compassion, 연민의 정을 불러일으킵니다.
두 번째, 무엇이 치유하는가? Poetic justice입니다. 시적 정의가 우리를 치유하죠. 어, 십칠 세기 영국의 비평가, 그렇죠. 토마스 레이머가 이야기했습니다. Good and evil, 선과 악, 시가 문학을 통찰하는 개념이란 개념이죠. 선을 권장하고 악을 미워하는 마음을 심는 것이 우리 문학이 추구하고 어, 구현하고자 하는 길이라는 것이에요. 문학은 도덕적으로 삶의 우월성을 지녀야 한다. 그러니까 시는 도덕적으로 도덕적 원리에 의해서 지배되어야 되지 현실 세계에서 자주 일어나는 닥치는 대로의 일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네, 세 번째 치유의 조건, 역사입니다. 역사와 치유. 역사는 과거의 사실을 다루죠. 하지만 과거의 관점에서 다루지 않죠. 역사는 과거의 사실을 오늘의 관점에서 오늘의 문제를 해결하는 교훈, 레슨으로, 길잡이로 다루는 것이죠. 역사는 과거와 현재의 대화이고 역사는 언제나 재해석될 수 있으며 살아있는 것이 되죠. 다시 불러오니까요. 따라서 역사는 과장이 되거나 폄하된 역사를 다시 불러와서 재평가하고 재해석해서 현재 나의 생각으로 재해석해서 제자리로 돌려놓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거에 슬펐던 일, 억울했던 일, 창피했던 일을 다시 데려와서 내가 지금 내 마음으로 다시 재구성해서 아, 그랬어, 이렇게 하는 것이죠. 역사의 치유적 기능입니다. 네. 현대는 포노사피엔스죠. 호모사피엔스, 호모 대신에 포노사피엔스. 예. 달라진 생각, 달라진 소비 심리, 달라진 소비 행동입니다. 이 시대는 time to recharge. 예. 충전이 일어나야 할 시간이죠. 우울과 불안에서 가장 좋은 대처법은 뇌를 즐겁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럼 when, 언제가 가장 좋은가? Immersing, 몰입할 때, in cultural content, 어, 문화적 콘텐츠에 몰입할 때가 가장 좋다는 것이죠. 원종섭의 치유인문학도 그런 것이죠. 현대는 유대감이나 연대감 또는 종족 보존은 천구백육십 년 이후로 많이 시들해졌어요. 지금은 각자가 살아나가는 유전자의 자기 보존 노력을 하는 시대로 와버렸습니다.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심리, to be recognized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숨겨져 있는 진짜 욕망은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을 만나면 인정을 해주기 바랍니다. 예, 춤출 테니까요.
자, 현대는 당신이 누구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항상 낯선 사람들의 핑핑에 의지하며 살아왔어요. 어, kindness of strangers. 낯선 사람들의 친절에 의지하며 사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하나 떠질게요. 외우세요. A gentle, gentle smile. 어, 상냥한 미소를 띄우십시오. 습관적으로 굳어진 상냥한 미소를 띄우려 하고 고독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 쓸쓸함에 기대서 숲에서 여행자에게 들려오는 듯한 바람 소리와 그 갸름한 풍광을 담아냅시다. 원시. 우연은 언제나 강력하다. Chance is always powerful. 인생은 불공평해. 익숙해져야 돼. 이것도 외우세요. Life is not fair. Get used to it. 관계가 힘들 때 뭘 택하라? 그렇죠? 사랑을 택하라. 끝이 좋으면 다 좋다. All's well that ends well. 윌리엄 셰익스피어. 자, 흐르고 티비 코로나 블루 대응. 오늘은 예, 우울의 치유, 우울의 치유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정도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